It's a seaside. It's a seaside.
오, 고기 왔어요. 고기 옵니다. 멘치인 것 같아요. 네, 벵에돔이네요. 대상어종 벵에돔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는 작지만 손맛이 좋은 벵에돔. 제가 벵에돔 손맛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발 앞에서 꾹 이렇게 갔습니다. 돌돔인 줄 알았어요, 사실. 발 앞에서 받았거든요. 벵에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나갈게요.
오! 오. 우와. 오빠, 근데 진짜 그렇게 해도 된다. 지금 채비가 먼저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집어제랑. 집어제랑 동조가 중요하니까 채비보다 집어제를 먼저 던지고, 어이구! 괜찮아요.
야, 그래도, 어?
응, 귀여워.
대상어종 만났네.
네, 드디어 만났어요.
그죠?
화이팅! 이 패턴대로 이거 한번 자꾸 해볼게요. 패턴이 맞는 건지. 우와! 재밌다. 이게 패턴이 맞네. 두 번째 캐스팅 만에 또 같은 패턴으로 잡았어요. 이게 진짜 재밌는 건데. 네. 벵에돔 낚시 이렇게 해서 다들 빠지잖아요.